붉은 단풍이 여행자의 마음을 더 황홀하게 만드는 가을. 자연은 어김없이 계절의 순환을 하며 아름다운 가을로 탈바꿈하였습니다. 화창한 가을날, 친구와 여행길에 오를 때보다 발걸음이 더 가벼운 날이 있을까요? 날아갈 듯이 가벼운 여행길. 이번 여행에서는 또 새로운 친구를 만났습니다. 벨라루스에서 온 케이트, 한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대학원생입니다. 케이트와 함께 담양으로 떠나볼까요? 박물관 같은 거 일단 맵을 한번 볼까? 여기 담양에 관광지가 되게 많네.
그러게요.
어, 우리 지금 여기 있는 위치가 가사문학관. 여기 좀 전시관 같은 데인 것 같은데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러자.
응, 그럴까? 가보자. 담양은 풍요로운 자연을 배경으로 조선시대 선비들이 가사문학을 꽃피운 곳이었는데요. 가사문학과 관련된 문화유산을 전승, 보존하기 위해 담양에서는 가사문학관을 설립해 놓았습니다. 가사는 삼사조 또는 사사조의 율격을 가진 운문이면서도 산문의 성격이 강한 문학 장르인데요. 조선조 가사문학가로 송순, 정철, 박인노 등이 아주 유명하죠. 이들은 주로 불합리하고 모순된 정치 현실을 피해 자연을 벗삼아 서정적인 느낌의 가사를 지어 불렀다고 합니다.
여기가 사미인곡이라는 송강정철의 가사 전문이 지금 현재 써져 있죠.
아,
송강정철이라고 하는 그분이 사미인곡을 쓴 거예요.
네.
담양의 송강정에서 이 작품을 쓰시게 되는데, 네.
선생님, 한국 가사 문화가 어떤 곳인가요?
세종대왕이 우리 말을 만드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훈민정음에 입각한 우리말 노래라고 하는 것을 가사라고 합니다.
음.
한글 노래.
한글로 된 가사 문학, 아, 저는 그게 한글로 된 건지는 몰랐네요.
네.
그 가사 문학이라는 게 우리나라 문학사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이 조선 중기 우리나라에 독특한 이 장르가 나오는데 이러한 장르가 가사문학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아, 그렇구나.
예. 말을 노래처럼 한다는 뜻을 표현하고 있거든요.
말을 노래처럼.
예, 말을 노래처럼. 그래서 노래가 말사. 어, 제가 한번 이렇게 읊조리다 보면은 송강정철 사미인곡 이 몸 삼기실제 이물조차 삼기시니 나 하나 젊어 있고 임 하나 날 개오시니 이 마음 이 사랑 견주올 때 놓여 없다. 편작이 여려나 이 병을 어찌 하오리. 어와 내 병이야 이님의 탓이로다. 곧나무 가지마다 간대 족족 앉았다가 향 묻은 나래로 임의 옷에 올무리라. 이미한 날인 줄 모르셔도 나는 내님 쫓으려 하노라.
감동 그 자체요, 선생님.
<laughs> 고맙습니다.
야, 그, 읍, 뭐, 가, 가, 그 음계나 뭐 그런 악보는 남아있지 않지만 선생님 말씀하신 것만으로 충분히 좀 감동이 전해지는 것 같아요.
아침에 네, 이게 오르막
인지도 몰랐고 사실은 우리나라의 한글로 지어진 만큼 그 속에 깃든 감정이 더 정확하게 전달되는 것 같죠?
평전 속에서도 아 이런 좀 이런 공간을 보고서 시로 읊어놓은 것을 우리는 그림을 보고 그 시를 끄집어내야 되겠죠.
가사문학은 그림으로 표현되어 전해지고 있기도 한데요.
그래서 이런 용어를 시적 유화라고 합니다.
그림을 보면서 시적인 감흥을 끌어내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게 저쪽에 보면 영화가 피고 물이 흘러가고 이런 대목들이 우리 선비들이 매우 좋아했어요.
선비들은 시를 짓는 일뿐만 아니라 그림을 그리면서 자연의 순수함과 아름다움을 담아냈습니다.
그래 우리 한국 사람이 좋아하는 색깔이 하얀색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백을 매우 좋아했던 그런 선비들의, 여기 보시면 조홍시가라는 시조예요.
정말 낭만적이지 않나요? 네.
음. 이 조홍시가는 경상남도 저쪽 그 영천이라고, 경상북도인가요? 영천이? 어, 영천 지역에 노계 박일로라고 하는 분이 살고 계셨는데 홍시감을 보고서 쓴 시조입니다.
아, 아,
그래서 조홍시가라고 해요.
어. 아, 홍시가, 아,
감시자에 저게. 예, 그래서 이런 어, 시조를 읽다 보면은 이 시대의 가수 누군가가 생각나죠.
현, 현,
나훈아의 홍시라는 노래가
가요, 가요.
아, 아, 그렇구나.
있어요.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아, 아, 맞아. 들어본 것 같아요. 야.
자장가 대신 젖가슴을 내어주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라고 하는 것은 삼복 더위를 시키고 있는 양반들의 모습.
아, 시를 읽으며 누군가는 그림을 그리고 또 누군가는 노래를 부르고 선조들이 남긴 문학은 시간을 뛰어넘어서도 우리의 마음에 깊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음, 어, 재봉이고 충렬 써져 있는데 연암동 송수인하고 여기에 또 그분을 이제 이렇게 멋진 내 금자문 너빈들의 오로리 펴진 듯이 넉거든 길어라 부르거든 기지 마라 쌍둥이 입을 채며 나무를 어디로 가노라 무슨 일 피한다.
아. 케이트와 나, 우리 두 사람도 시에 담긴 선비들의 정신을 읽으면서 모처럼 문학소녀처럼 감상에 푹 빠질 수 있었습니다.
아들이 나이는 많은 누르는 듯 무거친 사정은 눈같이 채기었고 용용 영상운이요 제출 이환염이라 무사수경운이요 상간약물염이로다. 이렇게 읽으면은 재미가 없죠.
네.
근데 이걸 노래를 또 곁들여서 하면 재밌잖아요. 용용영 성운이요 제출은 이환염이라 무사수겨운 간양물염이로다.
자꾸 춤을 추게 만드시네. <laughs> 자꾸 뒤에 뇌물이 흐르는 것 같아요, 선생님.
<laughs> 이런 게 한시의 흐름이죠.
야. 아, 옛날부터 이 풍류나 이런 노래 부르는 거나 이런 흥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민족들이 그렇게 노래를 잘 부르나 봐요, 선생님.
음. 그러죠. 그러니까 이쪽, 예.
역사가 있는 거네요.
그래서 한시를 한번 읽어도 해석할 줄 아는 그런 내공을 갖추기 위해서는 우리가 조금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예.
공부도 좀 필요하겠네요, 선생님.
그러니까 이 밑바탕에 깔려 있는 것은 고전이에요. 음. 고전이 이제 현대로 이어가오면서 변형이 돼서 그게 자꾸 이제 패러디 된 거죠. 이런 식으로.
현대는 첨단 과학이 주류를 이루고 사는 시대이지만 그 근간에 있는 인문학과 고전이 아주 중요하다는 말을 새삼스럽게 되새기게 되었는데요. 가사문학 작품을 감상하면서 우리들도 옛 선비들의 풍류를 잠시나마 따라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저거 봐. 물레방아네. 야, 너무 예쁘다.
음, 거기도 살아있네.
요, 요런 나무가 분재거든? 정원에 물 있고 그 뒤로 산 있으니까 너무 멋있다.
와,
아,
진짜 외국에서 사람들 많이 오는 것 같아.
음.
나처럼.
<laughs> 좋, 좋겠어? 좋아?
맑게 떨어지는 물을 보면서도 문학관에서 함께 읊조렸던 가사 작품이 떠올랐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것들로 나를 새롭게 채워주는 것이 바로 여행이 주는 큰 행복이겠죠?
잘 나왔어.
음.
괜찮아.
나는 이 가사문학이라는 게 맨날 중고등학교 때 수업 시간에 맨날 졸면서 지루하게 배워서 그런지 오늘 와서 보니까 이렇게 재밌는 건 줄 몰랐어.
어, 어, 진짜 재밌었지.
그러니까. 어,
나도 어렸을 때부터 시를 좀 읽긴 읽었지만 오늘 선생님 보여주셨던 거 진짜 감동 그 자체였어.
음, 그렇구나.
진짜 시를 이렇게 깊게 느낀 게 인생에서 보는 게 드문 경우에.
그렇구나. 너 고향 사람들도 시를 이렇게 좋아하고 이렇게 느끼고 그래?
좋아하지.
아, 그렇구나.
네, 이런 가사 문화, 문화관처럼 이런 곳이 거의 없는데 대부분 공원에서 그냥 편히 앉아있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시를 읽거나 쓰는 거지.
음. 아,
그러니까 엄청 신기했어, 이런 거 보면서.
아, 그런. 아, 근데 이렇게 좋은 데 다니고 그러면은 집에 있는 가족들 생각 안 나?
생각나지. 특히 이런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 시를 듣고 또 고향 가고 싶지.
음. 아까 저, 저 해설사님 너무 재밌게 얘기하신 거 보니까 나중에 휴가 때 엄마 아빠랑 모시고 한번 와야겠어. 부모님 생각도 좀 나더라. 나도 나중에 좀 여유 있으면 저렇게 이런 정자 하나 지어가지고 나 한 칸 다. 여기가 바로 여기 길 따라 들어가면은 소쇄원이래요.
음, 절도 있을걸요?
어.
절?
여기가 뭐냐면 그 양산번 선생님이라고 그분이 낙향하셔서 관직 버리고 혼자서 사셨던 분.
어, 이것도 나무.
응. 근데 여기는 대나무, 여기는 아니다. 여긴 듬성듬성 다른 걸 넣어놨네.
싸움 날 것 같아, 이거. 대나무 편이랑 보통 나무랑.
하늘을 찌를 듯이 서 있는 커다란 왕대숲 사이로 우리가 향한 곳, 소쇄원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여기 저기 녹, 단풍 계절이라 그런지 저 빨간색, 파란색 막 녹색 여기 사이에 있는 그림이랑 여기 어, 정자랑 너무 예쁘다.
음, 저 아름답죠. 단풍 올 때 걸어가기가 참 좋아요.
어. 우리 저쪽으로도 한번 가보자. 저기 너무, 저 나무 너무 예쁘다.
숲인지 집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로 소쇄원은 자연과 동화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곳에 살면 사람도 자연과 일체가 될 것 같죠?
진짜 경치 좋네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예쁘죠?
네.
예. 마침 또 단풍이 들기 시작해서 좀 굉장히 운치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저희는 뭘 소개시켜 주실 건가요, 선생님?
소쇄원에 이름난 곳이 많은데 그중에 가장 유서 깊은 곳 한 군데를 또 소개해 드릴게요.
아, 그렇구나.
음.
진짜 기대돼요, 선생님.
소쇄원은 조선시대 정원 건축을 대표하는 곳이기도 하지만 송강 정철, 송순 등 조선 선비들이 찾아와 자연과 함께 아름다운 가사문학 작품을 남긴 곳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는 벽에 보시면 애양단이라고 적혀 있죠.
네. 네. 아, 저기.
예, 애양이라는 말은 해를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아.
여기 소쇄원 주인 양산보는 굉장한 효자로 알려져 있어요. 이 담 모퉁이는 한겨울에 눈이 쌓이면 눈이 가장 빨리 녹는 따스한 공간으로 알려져 있어요.
아.
양산보 이분은 연로하신 아버님을 이곳에 모시고 와서 겨울 햇빛을 쬐게 했다는 그런 공간이 바로 이 애양단. 그래서 효의 경각심을 두고두고 어, 일깨우기 위해서 어, 이곳에 애양단이라는 글씨를 넣었고요. 그리고 동백을 심어 놓은 거예요.
음.
아.
선생님, 저 소쇄원 어떤 곳인가요? 저 궁금해요.
네, 이곳 소쇄원은 원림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름 그대로 맑고 깨끗한 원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아,
현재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삼 대 민간 정원으로도 소개가 돼요.
음,
아.
자, 삼 대 그러면 어딘지 혹시 아세요? 아, 잘 모르시겠죠?
잘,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네. 담양 소쇄원하고요. 그리고 완도에 있는 부용정 원림, 그리고 경북 영양에 있는 서석지가 아, 대표적이죠.
궁금한 게 좀 있는데요, 선생님. 그 이 소쇄원이 좀 역사적으로 좀 중요한 공간이 된 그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보시기에도 굉장히 동양적인 이미지가 강하고, 그리고 자연과 그리고 사람이 만든 공간, 즉 담을 쌓거나 부분적으로 나무를 심었거나 그리고 또 정자를 어, 지었거나 이런 부분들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인공적인 거죠.
네.
그리고 예, 이곳은 소세 계곡이라는 계곡을 끼고 있어요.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그래서 자연과 그리고 인공의 조화가 가장 아름답게 표현됐다는 평을 받고 있거든요. 이게 원림의 맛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좀 이 소쇄원 기대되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좀 저희 소개 좀 해주세요, 선생님.
네. 그래요. 소쇄원에서 어, 오백 년 역사 속에 가장 원형이 훼손되지 않는 곳이 있어요.
네.
네.
그곳으로 가볼게요.
네.
오백 년 동안이나 고스란히 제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곳이 있다니 가슴이 설레었는데요. 소쇄원은 아래로는 신비로운 계곡물이, 위로는 맑은 하늘과 아름드리 나무들이 우리의 눈과 마음을 온전히 즐겁게 해주는 곳이었습니다.
자, 지금 벽에 보시면 오곡문이라는 글씨가 보일 거예요.
네.
예, 가운데 곡자는 구불곡자예요.
아.
예, 우암 송시열이 쓴 글씨라고 해요. 자, 이쪽 아래 계곡 쪽 볼까요?
아.
네. 큰 돌을 가운데 이렇게 올려놨죠.
아, 네.
예, 계곡의 물이 흘러나오는데 이걸 그냥 놔두지 않고 가운데에 큰 돌을 올려놓고 담을 쌓았어요. 예, 이것은 굉장히 건축학적으로 아주 아름다운 조형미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아.
그러게요.
저 중앙에 있는 괸돌은 한 번도 비껴나가지 않는 원형 그대로를 간직하고 있어요.
와, 역시 든든.
그래서 소쇄원에서 가장 오래된 곳, 가장 유서 깊은 곳이 저 오곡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아, 무슨 겨울에 눈이 오면 이거 다 좀 잘 버텨요? 눈 많이 쌓일 때?
네, 눈이 많이 쌓여도 예, 잘 녹죠. 물이 있으니까.
우리 잠깐 앉았다 갈까요?
이렇게 단풍 보고 이런 정자에서 시 짓고, 어, 공부하고 산책하고 그러면 진짜 좋았겠다.
그렇죠. 이렇게 자연을 만끽하면서 살면 영감 올 거 아니에요.
진짜 그럴 것 같아.
시도 쓰기에 좋고.
도시에서 바쁘게 살아가는 것도 좋지만, 어, 이렇게 여유 있게 좀, 어, 와서 한, 좀 푹 쉬고 좀 힐링도 하고, 진, 진짜 좋을 것 같아.
그쵸, 여유롭죠. 스트레스도 풀리고 진짜 좋네요.
소쇄원 풍경은 마음이라는 액자 속에 고이고이 담아서 아주 오랫동안 간직하고 싶었는데요. 싱그러운 숲과 맑은 물소리, 가만히 보고 듣는 것만으로도 마음속 묵은 때가 깨끗이 씻겨 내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좋은 여행도 식후경. 담양에서는 뭘 먹으면 좋을까요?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았더니 담양의 국수거리가 유명하다고 하네요. 이곳은 담양을 찾은 관광객들이 꼭 찾아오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담양에서 먹어보는 국수 맛은 어떨지 무척이나 기대가 됐습니다.
우리 국수거리 들어왔으니까 이제 한번 국수 먹어봐야겠죠?
그러겠죠?
어. 여기 보니까 아까 멸치 국물?
여기 어떤 게 있어요?
멸치 국물 국수하고 비빔국수 맛있는 것 같은데.
아, 두 개 있죠?
아, 매운 거 좋아해요?
진짜 많은 거 잘 먹어요. 네.
그러면은 나는 멸치 국물 국수를 시킬 테니까 케이트는 비빔국수.
그렇죠.
그리고, 어, 그리고 여기 삶은 계란 유명한 것 같으니까 그거 한번 먹어봐.
나눠서 먹. 그렇죠. 나눠서 먹읍시다.
아, 맛있겠다. 왔다.
우와!
와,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이건가 봐. 네.
어, 또 나오네요.
헉, 이게 멸치국수예요? 아, 요거는?
비빔국수.
어, 다른 데랑 좀 틀린 것 같아.
그죠? 이거 매운 것 같아요.
시골 인심으로 담아내서인지 아주 푸짐해 보이죠? 조미료 없이 시골 어머니들의 손맛으로 끓여낸 담양의 국수. 자, 이제 먹어볼까요?
어, 진짜 맛있어 보여요.
음.
냄새도.
와.
야.
아, 우리 일반 서울에서 먹던 거랑 좀 느낌이 틀려.
이야.
진짜 멸치국수인가?
맛있겠다. 음.
아, 면이 틀려.
진짜 맛있어요.
응.
음, 맛있죠?
아, 진짜 시원해.
어.
진짜 맛있다. 멸치 국물인 것 같은데 멸치 비린내 하나도 안 나.
음. 여기는 그냥 고추장 들어가요.
응. 응.
음, 우리 바꿔볼까요?
먹어볼래요? 아, 먹어봐. 진짜 맛있다, 이것도.
국물부터 먹을게요.
응.
음, 진짜 담백하고
그치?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되게 완전 시원하죠? 음!
국수에다가 천천히 확 들어가지? <laughs>
옛날엔 할머니가 해주시던 그런 맛이네.
그쵸.
음. 아, 정신 번쩍 든다.
<laughs>
음, 약간 뜨겁네. 이 계란 잘 까요?
아니요, 저 그냥 시원하게.
응, 시원하게. 뭐, 원래
어, 진짜 저 보니까 잘 못하는 거예요.
<laughs> 내가 까줄게. 이거 먹어.
천천히 하는 스타일.
<laughs>
어.
이거 약간 구운 계란인가? 약간 색깔이 노르스름하네.
짠 할까요?
응. 짠!
음, 고소하고 맛있어요.
음, 음, 약간 구웠나 봐. 맛있다.
색깔도 조금 달라요. 진짜 조금 구웠나 봐요.
요거 약간.
알고 보니 맛있는 계란의 비밀은 바로 대나무 잎이었다고 하네요. 국수로 넉넉하게 배가 부르니 발걸음이 더 가벼웠는데요. 국수거리 맞은편은 바로 담양의 죽녹원이었습니다. 담양에 왔으니 대나무는 꼭 감상해야겠죠?
Of sunlight to moonlight.